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여름이 시작됐다는 게 실감나는 요즘이에요. 한낮의 햇살은 벌써 한여름 같고 밖에서 일하는 것도 점점 부담스러워지죠. 그런데요, 이런 더위 속에서도 정원은 지금 가장 화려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어요. 타는 햇볕 아래서도 생글생글 웃는 꽃들을 보면 마치 이 뜨거운 계절을 오히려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유월 정원에 핀 꽃들을 먼저 감상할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아직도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팬지예요. 사실 오래 피어서 볼품은 좀 없어졌지만 여전히 마지막까지 아름다움을 잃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니겔라는 벌써 꽃이 지고 씨앗을 맺고 있답니다. 꽃도 예쁘지만 그 독특한 씨방도 참 매력적이에요. 이 아이는 자연발화가 정말 잘 되는 꽃이라 그냥 두기만 해도 내년에 또 올라올 거예요. 이제 팬지와 니겔라에게는 작별 인사를 할 때가 되었네요. 고맙고 예뻤고 덕분에 봄이 더 풍성했어요. 이별이 있으면 또 새로운 만남도 있죠. 요즘은 아스틸베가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 꽃을 정말 좋아해서 여기저기 많이 심었는데요. 원래는 반그늘을 좋아하지만 해가 잘 드는 곳에서도 제법 잘 자라주고 있어요. 해가 많은 자리에서 몇 해를 지낸 아스틸베들이 이제는 불평 한마디 없이 꽃을 피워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처음 파종해서 키워본 스키잔서스. 발화율이 좋아서 거의 백 퍼센트 성공했어요. 색깔도 정말 다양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농장에 오신 분들께 모종을 나눠드리다 보니 정작 제가 키우는 건 몇 개가 안 되지만요. 버들마편초도 올해 유난히 키가 많이 컸어요. 올해 새롭게 올라온 아이들은 키가 적당한 편인데 작년에 월동한 아이들은 정말 쑥쑥 자라서 덩치도 키도 어마어마해졌죠. 다행히 쓰러지지 않고 피어있는 게 그저 고맙기만 해요. 자연발아가 너무 잘 되는 아이들이라 뽑아내도 계속 이곳저곳에서 자리를 잡아요. 그래도 정원과 참 잘 어울리는 친구예요. 수국들도 많이 피었어요. 수국은 땅의 산성도에 따라서 색이 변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같은 정원인데도 파란색, 보라색, 분홍색, 빨간색까지 다양한 색이 피어서 정말 신기하죠? 지난번에 저희 꽃밭에 놀러 오셨던 꽃친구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수국들이 동그랗게 꽃을 피우냐고 물으시던데요. 비밀은 바로 수국 가지치기에 있어요. 저는 꽃이 지고 나면 전체 키의 삼분의 일 정도만 남기고 과감하게 싹둑 자르거든요. 그러면 키도 너무 크지 않고 동그랗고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줘요. 다알리아도 이제 하나둘 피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피는 이 아이는 아마 씨앗으로 번식이 되는 건지 너무 많이 번져서 정리를 해주려고 해요. 프레아 파소 도블레도 피기 시작했고 오즈도 피기 시작하고 있어요. 처음에 다알리아를 키울 때는 종류별로 다 들이고 다음 해에 꽃이 올라오지 않으면 다시 들이고 했었는데요. 몇 년 키우다 보니 괴근을 들여서 다음 해에 올라오지 않는 애들은 그냥 우리 꽃밭이랑은 어울리지 않나 보다 하고 더 이상 들이지 않게 되더라고요. 꽃을 키우는 건 내가 행복해지려고 키우는 건데 자꾸 안 되는 꽃에 미련을 가지면 꽃을 키우는 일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꽃밭 정리에 힘을 써야 할 때예요. 정리를 안 하면 꽃들이 마구잡이로 자라서 정원이 정말 어수선해지거든요. 남편에게 부탁해서 긴잎 아카시아 가지를 정리했어요. 긴잎 아카시아는 일 년에 두 번 가지를 잘라주는데요. 꽃을 보려면 지금 자르는 것 한 번으로 끝내야 하는데 산발한 모습을 그냥 보아 넘기지 못하는 성격 때문에 가을에 또 한 번 가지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올해는 꾹 참아볼까 해요. 작고 귀여운 노란 팝콘 같은 꽃 꼭 보고 싶거든요. 작년 가을에 남편이 만들어준 야외 수도가 주변도 정리했어요. 돌 동상과 낡은 벽돌, 그 자연스러운 조합이 너무 예뻐서 제가 참 좋아하는 장소인데요. 그동안 방치했던 돈나물이 자라면서 너무 지저분해진 모습이 되었어요. 돈나물을 다 뽑아주고 났더니 깨끗하게 정리된 것 같아요. 동산으로 올라가는 돌층계에는 제가 좋아하는 미스 사오리 수국을 심은 화분을 배치했어요. 해마다 꽃밭이 조금씩 늘어나는데요. 몇 년 전에는 동산 아래쪽에 흙을 채워 다알리아 꽃밭을 만들었고요. 올해는 언덕 위에 꽃들을 조금씩 심었어요. 언덕 곳곳에 꽃들이 조금씩 어울려 피고 있어요. 돌언덕 중간에도 원평소국이 심겨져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있어요. 분홍 아나벨 수국 아래 휴케라가 너무 가려졌더라고요. 그래서 아나벨 가지를 좀 정리해줬어요. 아나벨도 소중하지만 휴케라도 소중하잖아요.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서로의 미모가 살아나죠. 이런 작은 손질 하나하나가 꽃들이 더 빛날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름꽃들은 키도 크고 덩치도 크다 보니 통로를 점점 침범해와요. 니겔라, 버들마편초, 나비 바늘꽃들을 정리하고 플라스틱 지지대와 막근으로 경계를 만들어줬어요. 사람이 다니는 길은 꽃도 침범하지 말 것. 이건 정원이 작은 약속이에요.
네모필라는 씨앗을 받으려고 남겨뒀는데 보기 싫어져서 결국 다 뽑아냈어요. 그런데 너무 일찍 뽑은 것 같아요. 씨앗이 아직 여물기 전이더라고요. 남은 줄기들은 빈 공간에 덮어두고 혹시나 자연발화 되기를 바라봅니다. 또 아게라텀도 자연발화해서 한 곳에 몰려 올라온 아이들을 다른 쪽으로 옮겨 심었어요. 조금 있으면 몽글몽글한 푸른 꽃을 피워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소식, 저희 농장에 닭장이 생겼어요. 이제는 아침에 농장에 가면 닭이 낳은 달걀을 주우러 가는 소소한 재미가 하나 더 생겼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삶 너무 좋아요. 아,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요. 앞에서 소개해드린 다알리아 기억하시죠? 제가 처음으로 다알리아 괴근을 드렸던 아이인데요. 번식이 너무 잘 돼서 정원 이곳저곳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좀 정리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 아이 데려가서 키워보실 분 계실까요? 댓글에 살짝 신청해 주세요. 많지는 않아서 두 분께 두 덩이씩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유월 정원의 모습을 함께 나눠봤어요. 꽃들이 계절은 여전히 바쁘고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더운 여름이지만 정원은 쉼없이 생명을 품고 또 새로운 계절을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꽃들이 저희 정원을 채워줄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꽃처럼 피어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